안녕하십니까. 실록한담 진행자 최준기입니다. 오는 12월 22일은 한국과 베트남이 수교를 맺은 지 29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우리나라는 베트남의 수출 3위국이자 수입 2위국의 지위에 있습니다. 신남방 정책 선언 이후 베트남은 물론 아시아 여러 국가들이 우리의 중요한 협력 파트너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근대 들어 서구 열강의 식민 지배 때문에 한동안 소원했지만 이들 국가와는 오랜 교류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품격 역사 교양 채널 실록한담이 한국 베트남 수교 29주년을 기념해서 세 차례 나누어 조선시대 동아시아 국제관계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고려 공양왕 때부터 교류해왔던 유구국과 조선의 세계관을 바꾼 홍어장수 문순득의 표류기를 통해 소개된 여송과 오문, 그러니까 지금의 필리핀과 마카오의 이야기입니다. 시청자분들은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조선의 조공을 바친 나라가 어딘 줄 아십니까? 조선시대 무려 35차례나 사신단을 보냈지만 이 나라를 알고 계신 분들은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지금의 일본 오키나와현에 자리 잡고 있던 유구국인데요. 무려 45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임진왜란 이후 일본에 가려서 우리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나라인데요. 16세기까지는 아시아 해상무역의 중심지였습니다. 세계 3대 중국 기행기 중에 하나가 1488년 쓰여진 최부의 표해록인데요. 이보다 훨씬 더 긴 기간, 훨씬 더 멀리 여행한 기록이 홍어장수 문순득의 표해시말입니다. 여송 오문과 직접 교류하진 않았지만 문순득의 표류기 표해시말을 통해서 이들 나라의 해상교역과 서구 문물이 전해졌습니다. 조선 개국 초기 신하를 자처했던 유구국과 문순득의 눈에 비친 여송과 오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보고 계신 분 인상이 어떠신가요? 보시는 분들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저는 굉장히 다부지고 지혜로울 것 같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허당기 가득한 저와는 굉장히 대조적인 인상이시지요? 바로 이분이 우리나라 역사상 최장기간, 최장거리를 표류한 흑산도 홍어장수 문순득입니다. 이분이 무태서 홍어를 팔고 우이도, 그러니까 지금의 소흑산도로 출발한 것은 1802년 1월 18일이었습니다.
문순득 일행은 출항 하루 만에 풍랑을 만나 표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망망대해에서 생사를 넘나들며 9일 만에 표착한 곳이 바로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유구국 대도였습니다. 탈진한 상태로 이곳에 표착한 이들은 의외의 환대를 받았습니다. 환영 카퍼레이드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보시는 곳이 당시 관사터였는데 이곳에 거처를 마련해주고 음식도 풍족하게 제공되었습니다. 유구국이 이들을 이처럼 환대한 것은 조선과의 오랜 교류 때문이었습니다. 고려 공양왕 때 동맹을 맺은 유구는 1879년 일본에 병합될 때까지 조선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문순득 일행이 이곳에 표착했을 때도 조선의 표착인은 무료로 송환해준다는 협정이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즉위 1년인 태조실록 1392년 8월에는 유구국 중산왕이 사신을 보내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후로 조선왕조실록에는 유구국 사신이 왔거나 우리 사신을 보냈다는 기록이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유구국의 사신단 규모를 짐작해 볼 수 있는 기록도 있습니다. 세종실록 1418년 8월입니다. 경상도 관찰사 보고인데요. 사신단 배가 풍랑으로 난파돼 예물은 모두 물에 빠뜨렸고 70여 명이 숨졌습니다. 구조된 사람 중에도 다치거나 병든 자가 많아 한산도에 임시 수용 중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사상자 숫자만 보아도 사신단 규모가 짐작됩니다. 1430년대 들어 유구국의 조공무역이 직접교역에서 간접교역으로 전환되었는데요. 그 계기가 된 것으로 추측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세종실록 1423년 1월입니다. 유구국 사신이라며 토산물과 함께 서신을 올렸는데 서신과 여기에 사용된 도장이 모두 가짜인 게 들통이 났습니다. 게다가 왜구들의 출몰로 사신단이 약탈당하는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유구국은 왜구들을 피해 먼 바다를 돌아 명과 직접 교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유구국은 명과 조선, 일본, 여송, 섬나, 안남 등을 연결하는 해상 중개무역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유구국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지정학적 우위를 최대한 활용해서 16세기 이후 아시아에 진출한 포르투갈, 스페인, 네덜란드 같은 유럽 상인들과 연계해서 아시아 해양 중심국이 되었습니다. 1802년 10월이었습니다. 탁월한 언어 능력을 갖춘 문순득은 표류 8개월 만에 기본적인 의사소통이 가능할 만큼 유구어를 배웠습니다.
당시는 일본에 의해서 조선 백길이 끊겨서 직접 귀국은 엄두도 낼 수 없는 형편이었는데 명나라라고 하는 조공선이 있다는 정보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문순득의 시련은 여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멀쩡하던 바다에 풍랑이 불어 또다시 표류를 시작했습니다. 10여일 만에 여송 북부지방에 도착했는데 중국인을 포함한 15명이 물을 얻기 하선했다가 6명이 토착민에게 붙잡혔습니다. 혼비백산에 도망친 뒤 13일을 배회하다 루손섬 북쪽 지역에 위치한 일롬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지금의 필리핀을 여송이라 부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필리핀 북부지방인 루손을 한자음으로 표기하면 뢰손인데 이 한자를 우리말로 읽으면 여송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로미의 주도 비간입니다. 이땐 이미 유럽인들이 진출한 뒤여서 중세 유럽풍의 도시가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까지 잘 보존되고 있습니다. 마카오와 중국을 돌아 3년 2개월 만에 우이도에 돌아왔을 때 마침 그곳에 유배 중이던 정약전에게 자신의 경험을 상세히 구술해 기록한 것이 표해시말입니다. 여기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비간에는 웅장하고 아름다운 건축물이 있는데 꼭대기 종탑에는 닭 모양의 풍향계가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보시는 그림이 바로 지금도 잘 보존되고 있는 그 풍향계입니다. 보고 계신 건물이 지금도 잘 보존되고 있는 세인트폴 대성당인데요. 문순득은 이 건물이 기도를 드리고 신을 받드는 신묘인데 웅장하고 아름다운 장식물이 많다고 했습니다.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그의 진술과 똑같습니다. 문순득은 관찰력도 뛰어나고 모든 일에 관심이 많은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장터에 나갔다가 닭싸움을 구경했는데 여송 사람들은 싸봉이라 하더라. 우리 고향에서도 닭싸움을 시키는데 여기 사람들도 똑같이 한다며 신기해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홍어장수 문순득은 홍어만 잘 파는 게 아니었습니다. 유구에서는 숙식이 무료로 제공되었지만 여송에서는 국물도 없었습니다. 문순득은 당장 생활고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이곳 사람들이 연날리기를 좋아했는데 연실을 면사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걸 보았습니다. 여기서 착안해서 면실로 새끼를 꼬아서 질기고 긴 산업용 로프를 만들었습니다. 물론 대박이 났지요. 요즘도 큰 선박을 결박할 때 필리핀산 바닐라 로프를 사용하는데 문순득의 새끼줄이 발전한 것이 아닐까 상상해 봅니다. 어렵지 않게 생활고를 해결한 문순득은 시간이 날 때마다 가정집을 방문해 그들의 생활상도 관찰하고 필리핀어도 익히며 견문을 넓혔습니다. 그는 표해시말에서 여송인들은 집에서 멀리 떨어진 부엌에서 남자가 밥을 하고 윗사람을 만나면 손을 끌어다 냄새를 맡는다고 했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필리핀 사람들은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둘씩 영역을 넓혀가던 문순득이 도자기를 구워 주변 여러 나라에 수출하는 중국인촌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살게 된 문순득은 타고난 언어 능력을 발휘해 여송어를 익혔고 소통이 가능해졌습니다. 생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이어 얼마간의 여윳돈까지 생긴 문순득은 부지런히 여송인들의 삶과 풍속을 관찰하고 꼼꼼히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이때 익힌 여송어와 그들의 풍습 덕분에 훗날 종이품의 벼슬에 오르는데요. 이 이야기는 말미에 시간이 되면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타고난 성실함으로 현지 생활에 익숙해질 무렵 이곳 비간에서 광동으로 운항하는 상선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뱃삭이 제법 되었지만 당장 배표를 구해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표착 9개월여 만인 1803년 8월 여송을 출발한 문순득이 이번엔 오문, 그러니까 지금의 마카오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전 세계 무역선이 모여드는 국제무역항 마카오는 지금까지 보아온 유구나 여송과는 또 다른 신천지였습니다. 마카오는 바닷길 바람을 관장하는 마조 여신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바람을 타고 다양한 문화가 모여드는 개방된 도시였습니다. 마카오의 제도와 문화는 문순득을 통해 국내에 전해져 실학을 태동하는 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청대 오문 중문 당안이편이라는 표류자 신문집입니다. 문순득은 정약전에게 오문 관청이 자신을 신문했다고 서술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 문서에는 문순득이라는 이름이 뚜렷이 남아있습니다. 홍어장수였던 문순득에겐 당연한 일이겠지만 그는 시장에 가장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오문에서 3개월을 머문 문순득은 이제부터는 육로로 걸어야 했습니다. 오문에서 북경을 거쳐 소흑산도까지 돌아오는데 꼬박 1년 2개월이 더 걸려 표류를 당한 지 3년 2개월 만에서야 고향 땅을 밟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보너스 하나 드리겠습니다. 문순득이 고향에 돌아온 얼마 후 조정의 긴급 소집 명령을 받았습니다. 제주도로 급히 가라는 것이었는데요. 그곳에 가자마자 딱 봐도 여성 사람이 3명이 있었습니다. 여성말로 인사를 건네자 이들은 괴성을 지르며 길길이 뛰었습니다. 제주도에 표착한 지 9년 만에 여성말을 알아듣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너무나 기뻤던 겁니다. 이들은 무사히 귀국했고 문순득은 조선이 문화국가임을 세계 만방에 과시한 공로로 비록 명예직이지만 종이품의 벼슬을 받았습니다. 우린 흔히 역사에서 가정법은 성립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미 지난 일이어서 결과를 다 알고 있겠거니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가끔은 그 남자 또는 그 여자와 헤어지지 않았다면 지금쯤 더 행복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곤 합니다.
부질없는 짓이지만 그래도 그때 다하지 못한 아쉬움과 앞으로 똑같은 일이 생긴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의 발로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연구하고 배우는 이유이기도 하지요. 만약 200년 전 그때의 위정자들이 94쪽에 불과한 문순득의 표류기를 귀담아 듣고 정책으로 옮겼다면 지금쯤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잠 못 이루는 밤입니다. 감사합니다.